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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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지금 어디 가야 하니?
지금 얼굴에 점이 있어가지고 점 빼러 가요.
점이 어디 있는데요?
엄청 많아요. 안 아프다고 했잖아요.
글쎄다. <laughs>
저 지금 여기랑 여기 점 나가지고 점 빼러 가고 있어요. 방학이라서 학교 안 가가지고 아침부터 준비하고 점 빼러 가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점 빼신 분 있나요? 그때 많이 아파요? 저 처음 빼서 잘 모르겠어요. 지금 처음 점 빼는 거라서 아프지 않을까 계속 막 떨려요. 엄마가 제 얼굴에 점 있다고 점 빼러 가자고 했는데 그 전까지는 제 얼굴에 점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 점 얘기를 듣고 나서 거울을 보니까 여기하고 여기 점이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점을 빼러 갈 거예요. 근데 아프지 않을까 계속 걱정이 돼요. 만약 아프면 어떡하죠?
아프면 말 어떡해. 참아야지.
지금 도착했는데 계속 떨려요.
점점점점점. 니블 여러분, 간니가요 얼굴에 원래 점이 그닥 없었는데 얼마 전에 보니까 꽤나 많이 점이 생겼더라고요. 한 3개 정도는 점 크기도 제법 크고 색도 진하고 나머지 점들은 뭐 잘 보이진 않는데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커지고 색이 진해질 게 뻔해 보여서 뺄까 말까 고민 고민했었습니다. 동네 피부과에 왔는데요. 드디어 진료 상담을 받습니다. 간니 오른쪽 이마 쪽에 있는 이 흉터는 태어날 때부터 있었던 작은 열상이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이 흉터가 커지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돼요. 점 빼는 김에 빼려고 했더니만 의사 선생님께서 이 흉터는 레이저로 할 수 없어서 큰 병원 가서 성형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웬열 성형수술! 이 흉터는 간니가 성인이 되면 생각해봐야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패스! 간니가 성형수술 이야기에 화들짝 놀란 모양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점 빼는 상담을 받고 있는데요. 제가 셌던 점보다 개수가 더 많네요. 신학기를 맞아 이놈의 점들 다 뽑아버리겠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점을 빼는 시술이 레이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거하는 것 자체도 흉터가 생길 수 있다고 하네요. 물론 치료가 잘 되면 아무 문제 없겠지만 말이죠. 베테랑 의사 선생님이시니까 분명 치료 잘 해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선생님 잘 부탁드려요. 레이저 시술은 종류가 두 가지인데요. 탄산 레이저는 좀 아파서 얼굴에 마취 연고를 바르고 레이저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하고, 지금 의사 선생님께서 추천 중인 다른 레이저는 마취 연고를 바르지 않는 그닥 아프지 않는 레이저 치료라고 합니다. 물론 가격 차이는 있어요. 아픈 거 딱 싫어하는 우리 간니를 위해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신 레이저 시술 받기로 결정! 제가 더 떨립니다.
간니도 떨리는지 동그랗게 눈을 뜨고 눈동자를 요리조리 굴리고 있네요. 눈도 껌뻑 껌뻑. 간니 릴렉스. 어서. 점 빼는 게 되게 간단한 건 줄 알았는데 레이저 시술 전에 선생님께서 굉장히 자세하게 빼는 과정과 이후 치료 방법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자, 드디어 레이저 시술 시작!
눈 감아요?
선생님이 얼마나 아플까 안 아플까는 선생님 손을 봐봐요. 선생님도 할게. 선생님 몸에다가. 아, 선생님 몸에 할게. 이렇게.
선생님 하나도 안 아파하잖아.
이거는 안 아프잖아, 솔직히.
불꽃 노래는 곳에.
그치? 선생님 손에도 하잖아요, 이렇게. 자, 눈 감으시고, 눈 감고, 눈 감고,
가은아, 눈 감아. 너 찡그리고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눈 감고. 그 대신 선생님이 잘해줄 테니까 눈 감고 계세요. 그 대신 선생님이 안 아프게 하려고 노력할 테니까. 자, 이거 한 번 하면 끝나요. 자, 끝났어요. 자, 인상 쓰지 마시고. 자, 끝났어요. 자, 이 정도 안 아프죠?
아파.
네.
아파요.
엄살은 요상한 안경 썼어요. <laughs>
아파.
턱에도 있네.
움찔 움찔! 간니 얼굴에서 불꽃놀이가! 지금 점이 깊어서 여러 번 시술하고 있습니다.
이건 특수 레이저라서 덜 아프고, 다 피도 안 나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자,
잘 참고 있는 간니 최고! 얼굴이 좀 붉어졌죠?
잘 하네, 그래도. 따닥 하고 끝나니까. 잘했어요.
아이, 잘하네.
언제 끝나?
이제 끝났어요, 이제.
거의.
이거는 한 방이면 끝나네. 선생님이 서비스를 더 해줄게요.
아이, 감사합니다.
하지 마요.
얘가 피부가 참 깨끗하네요.
아유,
피부가.
아파.
아니, 지금 하는 게, 레이저 하는 게 아니라 딱
닦는 거야, 닦는 거야.
따가워.
소독하는 거예요, 소독하는.
소독하는 건 더해요?
아니, 끝났어.
다 끝났잖아.
이게
너무 아파. 다 주사야!
또 아니야.
하지 마. 주사야.
밴드 붙여주려고 그래, 밴드.
아따,
밴드.
어떻게 생겼는데요?
엄살은.
원장님 외래 보셔요. 외래 미래 있어요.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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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테이프.
다 받아놓고.
하지 마. 아파하지 마.
야, 점 없어졌어. 눈에 보여.
밴드를 보고 놀란 간니, 이 뉴스가 겁은 많은 그지구.
이거는 잘 안 떼지는 거죠?
네.
손 떼.
테이프 붙이는데 소리 내는 사람 나 처음 봤네.
사실 저도 예전에 점 몇 개를 뺀 적이 있습니다. 좀 아프긴 했었어요. 잘 참았어, 간니! 총 9개의 점을 뽑았습니다. 눈가에도 세상에나 세상에나 점이 4개나 있었고요. 볼 쪽에도 다다다닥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좀 많네요. 이제 미모를 한참 신경 쓸 5학년이 될 간니, 점 빼고 더 이뻐져 보죠. 어서. 간호사 선생님께서 꼼꼼하게 밴드를 붙여주고 계십니다. 간니 잘 참았어. 어구 최고 최고. 어구 어구. 간니야 괜찮아. 이뻐지려면 고통이 따르는 법. 계속 아포 아포 요러고 병원 나오자마자 계속 거울 보고 난리도 아닙니다. 병원에서 붙여준 테이프 색상이 조금 진해서 100m 멀리서 봐도 딱 점 뺀 간니로 보여서 색상이 연한 밴드를 사러 왔습니다.
아파.
뭘 아파? 안 아픈 레이저로 했어. 이 엄세린.
이게 되게 따가워요. 엄청 따가웠어요. 참을만 한 줄 알았는데 너무 따가워요.
점 빼고 집에 와서 약국에서 산 밴드를 붙여주니 뭐 그럭저럭 봐줄만 합니다. 다른 점은 괜찮은데 지금 볼 아래쪽 깊은 점에서 피가 조금 나고 있어요. 아무래도 레이저 시술이 집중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상처가 잘 아물어서 예쁜 피부가 돋아나길 바라봅니다. 니블리 여러분들 중에도 점 빼보신 분 있나요? 아팠죠? 어구, 잘 참았어요. 치카치카도 하고 꼿꼿이 서서 세수도 하고 밴드 안 떨어지게 세수 부드럽게 잘 하라규! 혹시 점 빼는 거 고민하시는 분은 초등학교 고학년 돼서 빼세요. 왜냐고요? 우리 미모가 물이 오를 때니 미모에 한참 신경 쓸 나이잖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신학기 준비 중 하나로 점 빼기를 한 간니, 오늘 고생했어요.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